드디어 호바트에서 출발합니다. 타즈매니안 트레일 향해서. 날씨는 저기 보면 눈이 왔어요. 저희 호주에서 처음으로 눈을 지금 만났어요. 웰링턴 마운틴, 네, 눈이 쌓여 있고, 어, 지금 저희 자전거의 짐 무게는 조금 많이 늘었습니다. 저희 배낭을 여기다 보내놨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배낭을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안전하게 타즈매니안 자전거 여행 bikepacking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Exciting.
<laughs>
Excited.
저희는 이제 호바트를 떠나서 타즈매니아 트레일이 만나는 뉴 노포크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가면 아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뉴 노포크라는 곳인데 타즈매니안 트레일 마크를 만났어요. 저걸로 이렇게 삼각형 표시로 되어 있는데 방향을 알려주나 봐요. 저기! 오랜만에 uphill 힘들어. 사진 찍고 오느라고 늦었어.
진짜? 아웃백에서 비교적 평탄한 길을 자전거를 타다가 타즈마니아 오니까 <laughs> 오르막이 엄청난데, 어, 소감이 어때?
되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평탄한 길을 슉 달렸는데 아, 오랜만에 오르막 타니까 확실히 힘들어요. 거기다가 지금 비가 왔었어가지고 이 지면도 미끄럽고 신고 있는 신발이 이 도로에서는 좀 밀려가 이렇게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출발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한번 결국 또 멈춰서 끌고 올라가 멈춰 탔, 다시 탔는데 또 거기서 한, 한 삼백 미터 타다가 어우씨 도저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다시 내렸어요. 엄청 멋있네요. 근데
그래도 되게 멋있다, 그치?
이제 또 오르막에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
어, 저 위에는 눈이 있어. 호주에서 보는 눈이다. 드디어 햇빛이 나기 시작한다. 타즈매니안 트레일 일 일차 어땠나요?
아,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요. 장갑도 끼고 타고 털모자도 헬멧 속에 쓰고 타고 했는데 추워서 결국에는 경량 패딩까지 꺼내 입었어요. 아, 날씨가 진짜 관건인 것 같아요. 물론 오르막도 오르막이고. 그래도 풍경이 멋있어서 재밌습니다.
오늘 저녁은?
오늘은 뜨끈한 라면에 밥 대신 쿠스쿠스라는 걸, 파스타 같은 걸 짜게진 거를 넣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campsite를 그런 데 못 찾아가지고 어, 기찻길 옆에다가 정말 바로 기차 레일 옆에다 <laughs> 쳤어요. 타즈매니아에 더 이상 기차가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안 다니길 바라며.